매수 보고 촉수 nice, 아비터 nice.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나 그럼 이번 판 깨면은 70% 해줘. 사연클 하는 거 솔직히 쉽지 않잖아. 자, 주황색 자리, 매직 자리 탱크고 레어 자리 디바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자, 두 개 하고 기다렸다가 내리고.
준비가 끝났다.
요 정도면 좋죠? 11, 11. 3업이 기반이라 4되는 거 아시죠? 자, 좋아. <clears throat> Good. 컷. 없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오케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Dragoon, dragoon 뭐야 나. 벌처인가? 드벌, 벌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랜타디도 약간 저런 것처럼 시스템이 들어와가지고 옆에 딱 채팅 치면은 몇 승 막 이렇게 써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뭐 이게 전적 몇 승 몇 패 전적 이렇게. 그러면은 사람들 진짜 막 채팅창 할 때 막 사람들 막 졸라 싸우잖아. 근데 내가 딱 채팅을 쳤는데 승률이 막 80%야. 그러면 와 막 이러면서 그리고 승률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이제 막 색깔 채팅창 <clears throat> 색깔 다르고 막 나중에 막 별 그려지고 막 <laughs> 그런 거 나오면 사람들 약간 그런 거 퍼센트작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서 막 그런 거 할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뭐야, 파벳 3개네? 파벳이 라인은 괜찮은데 이게민 좀 안 좋아서 이거 한번 볼게요. 보는 게 낫겠지? 아, 헤이, 이건 더 왜 테마하는 건데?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아, 그래놓고 못 깨면 수치사긴 하다. <laughs>
전투 준비 완료.
악한 2개. 이거 근데 여고 있으면 또 같이 있으면 또 은근히 괜찮거든? 아, 먹을만한데 이게미 슬슬. 아, 애매하다. 매직 좋은 거 하나만.
도움이 필요한가?
오! 요러면 먹을만하지 않을까요? 15업에.
유령 좋아, 여왕 좋아, 탄약 나오지마, 캐리형 나오지마, 수리검 나오지마.
아, 누구야 쟤?
이거 여왕 하나 뽑아야 되는데. 유령, 그렇지.
천에. 아유, 감사합니다. 나이스. 자, 15업, 10업, 그 다음에 10업, 4업, 1업 눌러 4업. 칼 같았죠? 자, 울트라 좋아. 좋아.
뭐야, 이게 못 먹었어?
준비가 끝났다.
까비. 자, 1개미 확인하고.
도움이 필요한가?
자, 울트라 5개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울트라 2개 더.
숨겨왔던 진심을 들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나도 모르게 또 세버렸네? 쿨벌이 좋아. 내 거 오나 또 이러면? 아, 까비. 아니, 이개미 한 번 안 불리시고 뭐함? <laughs> 에이, 쿨 벌어줘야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광전 준비되었는가?
오케이. 아! 아, 이거 개인 미션도 순서가 있는데 순서를 못 지키시네. 아, 근데 나 울트라 6개인가? 나이스. 여고, 남고, 남고, 악한 4개. 11라. 일단 파벳 업글 들어가 있고, 괜찮을 듯. 11라 이 정도로 패면은, 아, 근데 13라 때 좀 셀만하겠다. 이 정도면. lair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네, 이제 1,000원 후원하고 이제 내용 쓰시면 됩니다. 조금 바뀌었어요. 탱크 없는 거다. 나이스. 이거는 디구가 보기 힘들겠지? 물론 아직 lair를 몇 개를 안 보긴 했는데, 주작 안 하면 10,000원? 뭐 주작 미션을 안 하면 10,000원이라는 거야? 아니면 너무 범위가 넓은데 그럼? 오, 올실 나이스. 그남그녀 나이스. 매편 나이스. <laughs> 한 방에 미션 3개 해버리기. 자, 레어 레이스 짝 맞는 거 좋고. 아, 주작하지 말라니까 더 하고 싶잖음. 아, 이거 방금 미션 3바 콤보 보셨어요? 딱, 딱, 딱.
광전 초호화 혈 준비되었는가?
자, 매편 했잖아. 그러면 이제 팝에 좀 좋긴 하지만 이거 봐가지고, 촉수 하나 나왔다. 디파도 좀 아깝긴 한데 보고, 디바 나이스. 매스 보고, 촉수 나이스. 아비터 나이스. 잠깐만. 얼라리오. 잠깐만. 여고 세세, 악한 세세, 촉수들의 아비터 하나? 이거 못 참지. 자, 갑니다. 자, 악한 5개, 초가? 촉! 아비터면 디구, 비터면 디구.
아, 자, 일단 여기서 리버 한번. 아, 미친. 죄송합니다. 아, 조금 아쉬운 친구 나왔고. 자, 다크. 잠깐만. <laughs> 네, 대가리 깨진 거 다시 봉합 중. 자, 좋아요. 자, 1, 2 확인하고 촉수업을 조금만 눌러줄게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이, 두두등장님 어서와요. 아까 오셨었지? 네, 인사 못한 것 같은데. 자, 탱크 하나 더. 탱크를 합치는 미친 판단? 요거 4개, 5개.
준비가 끝났다.
또! 아, 이게 어렵나? 아니, 왜 다들 디구모 미션을 못해도 왜 다들 20나이 죽는 거임? 이해가 안 되네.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자, 1, 2 확인하고. 아, 달다. 이제 여기서 딱 유니크 마린 하나 뽑아가지고, 이제 뭐 수리검 정도, 수리검 정도. 어이구, 다칸 가디언 좋고. 빠베 디파일러. 리버, 아, 또 이렇게까지 또 안 챙겨줘도 되는데. 아, 또 팁까지 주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은 있는 것 같다.
오, 디바 나이스. 그치, 그치. 이제 디바 줄 때 됐지. 아!
마이너스도 괜찮아.
아니야. 좋아, 좋아. 옆에 보좌관 2명이나 있어. 아까 누가 저주 틀어서 그럼. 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아, 참, 이렇게까지 안 할라 그랬는데, 나도 모르게 또. 아, 자, 평균 내기. 자, 8업 22. 자, 23업 12업. 그 다음에 12업 11업. 아, 가. 뭐, 어디나 신고하게. 내 마음속으로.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자, 아칸 나이스하고, 자, 아, 아칸 없네. 이제 나 뭐 해야 되지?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나 잠깐만. 나 디그로 시민 하나 이득 봐서 그냥 20라면 알자리 바로 되는데? 그러면 나는 미션 준비를 하면 되네.
공격을 시작하자.
아, 저분 급하셔서 먼저 가셨나 보네. 분리하는 먼저 가셨어, 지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골리앗. 어? 아, 저글링 없어도 안 돼. 잠깐만, 벌드뮤, 레이스 스카우, 탱, 아, 디, 아, 잠깐, 디파일 없다. 쉣.
어떻게들 지내세요?
자, 바로 알자리 끝내버리고. 여기서 이제 발키리 하나 정도? 그렇지. Good. 아우, 든든 든든. 자, 이제 전 defiler만 뽑으면 되죠.
대군주를
자, 3겜 요번에 돌려주고. 탱크가 4개? 이제 슬슬 하면 되긴 함. 자, 기다렸다가 주작 먼저 할까? 어차피 defiler 뽑아야 되는데 주작 먼저 할까? 잠깐만, 뭐 없어. 매스도. 야, 매스도 없는데요?
광전사와의 혈투 준비되었는가?
쉣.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이 인디하고라도 좀 먼저 붙여야 될까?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확률 조금이라도 끌어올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인디 지금 저거 레어 파벳이랑 리버 들어가면 인디 할 수 있거든요? 인디하고 dragoon이라도 합쳐봐야 되나?
달릴 준비를 하라.
리버 3개 추측.
전투 준비.
하나 건졌다. 그러면 스인디부터 하자. 자, 이러면 파벳 들어가고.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Good. 다시 트루퍼스.
준비가 끝났다.
Independence.
시작하지.
아, 3개 타이밍 까비. 그러면 이제 주작 빼고 날라다니는 거 빼고 붙일 수 있죠?
전투 준비 완료.
이제 매스 나오면 돼, 매스 나오면 돼. 자, defiler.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1, 2 확인하고. 스카우트 3개다. 자, 3개미 돌려주고. 돈 많아요. 좋아. 풀만해. 매스. 매지 스카웃. 아, 제발 장난치지 마.
도움이 필요한.
리버 나이스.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너무 적다. <laughs> 리버 에픽 먼저 이치하고 리버 에픽 먼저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적은데? 오, come on. 자, 주작됐고요.
그러면 이제 뮤탈 필요 없고, 가스는 저글링 없으니까 지금 보지 말고.
매그나스 달릴 준비를 하라.
오오. 클릭콩님 저 후배들이 3년 만에 불러서 참치 사주러 갑니다.
아,
이게 웬일이야 이 늙은이를. 다음에 올게요. 즐겨 마세요.
유령 좋아, 여왕 좋아.
아이, <laughs> 질게 말하면서 왜. 아이고, 만나게 드시고 오십시오. 아유, 돈 버는 맛이 좀 느껴지시겠구만. 아유, 잘 갔다 와요. 축하드려요. 자, 지금 탱크도 어느샌가 5개 됐고, 탱크 6개. 자, 매직 자리 하고 가면 제일 좋긴 하거든요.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파벳. 자, 일리아, 뭐야, 27이야? 잠깐만, 내가 templar 정도 하나는 넣어줘야 되는데. 이제 28, 29라는 그 정도는 좀 해줘야 되거든, 인간적으로. 마린. 자, 여기서 탱크 하자. 탱크 끝내자. Defiler 2개니까 그냥 이거를 팔고, 아니야. 버틸만 할 것 같은데, 닭 한 3개여서. 한번 또 내 라이퍼 적은 거 아니니까 조금만 업글 더 주고 이거 한번 봐보자. 파베다? 매직 파벳? 하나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어이, 눈 좋으시네. 자, 이런 레어 파벳. 에헤이. 아, 이러면 Defiler 하나 팔고 Templar 박을게요. 자, Templar 하나만 쓰자. 그래서 비선 먼저 하고 업글 줘서 29를 한번 맞고. 잠깐만, 카운트 살짝만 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뭐야, 끝이야? 자, 4개. 천년 할 수 있나요? 아, 잠깐만. 잠깐만. 30라 잡으면 천년 하잖아. 천년하고 리버 해핑 먼저 하고 탄핵 박으면서 가야겠는데?
달릴 준비를 하라.
강해지는 기분이.
아니면 매직 자리 하거나? 가디언까지.
말씀하십시오, 사령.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비선 했으니까 보고. 이거 잠깐만 잡아야 되는데. 저글링하고 다스하고 천년이라고? 그러면은, 아, 끝나네.
대군주를 맞이하라.
잠깐만. 마린 있어? 잠깐만, 나 일단, 잠깐만. 나 이것도 중요한데, 잠깐 일단 살아야 되니까. 그러네, 내가 카운트 잘못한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네. 저글링만 들어가면 되네. Thank you. 카운트 잘못하고 있었어. 자, 천년은 됐고, 아유, 뭐야, 왜. <laughs> 뭐야, 이치 왜 안 돼? 아, 히드라도 없자. 자, 촉수 레이스 2개, 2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일단 탄핵 넣어. 하나 더 봐. 아! 자, 자, 에이, 에이. 자, 좋아, 오히려 좋아. 다 싸면 돼. 자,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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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이거는
달릴 준비를
vulture, vulture. 오케이, 다스 됐고. 그 다음에,
광전사와
자, 보자. 리버 나이스. 오리버 하게 생겼다. 오리버라도 먹고 싶은데 지금 그래야 좀 순탄하게 짓고 팔고 할 수 있거든요. 매직다리도 하나 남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컷. 자, 이제 여기서 나오면 돼. 아, 씨, 하필 또 나와도 저글링 나오네. 그냥 히드라 넣을까? 히드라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히드라 안 넣으면은 오리버까지 가능하거든? 그냥 조금 더 보자. 어차피 뭐 많이 짓는 거 각 안 나올 것 같아. Dragoon.
Nuclear launch detected.
탄핵 2개 나이스. 남고 2개면 이런 미치광이 되고. 저걸 <laughs> 자, 캐리어? 야마토 나쁘지 않아.
대군주를 맞이하.
내 히드라 들어가서 레어 시민 3개 받는 것보다 나는 리버 해가지고 오리버에서 리버 파는 게 돈이 더 이득일 것 같거든? 근데 나 팔 건 빨리 해야 되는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보스 잡을 게 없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일단 히드라 들어갈게요. 일단 히드라 들어가고 미치라고, 왜냐면은 이거 붙여가지고 캐리어 뜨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
광전사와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야마토 3개 나이스. 이러면은 괜찮지? 사야마 되니까. 자, 일단은 남고 하나 더 뽑아서 미치광이까지만 먹죠. 하나 정도 시간 남았거든? 오케이, 미치광이 컷했고, 골리앗 보고, 오리버 나이스! 예!
Lord of Lord of 타이스 Lord of Lord of 타이스 Lord of 타이스 Lord of 타이스.
아, 와이소 시리어스님 반갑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와, 서순대 약간 기회비용 쪽으로 좀 게임이 될 뻔했는데 안 간 길을 아쉬워할 뻔했는데 이게 또 어떻게 아다리가 맞네? 자, lair 2개. 1, 5, 뭐 되게 많은데? 하나만 더 뽑고 가죠.
임누들님 슈퍼채팅 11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임들님 1100원. 아이고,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하나 더. 이러면 다시 나 홀수개 필요한데? 하나만 더 뽑자. 하나만. 자, dragoon nice. 자, dragoon Defile Arbiter. 어우, lair심이 많으니까 든든한데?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어이구.
어머, 정말 큰.
아! 잠깐만, 나 천사 안 했구나. <laughs> 아, 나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천사를 안 했네? 에이, 자꾸 뭔가 이상하다 생각하고 있었거든? 에이, 뭔가 빈 거 같은데? <laughs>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야마토 나이스. 아, 뭔가 내가 뭔가 계속 뭔가 찝찝한 걸 게임하는데 뭔가 찝찝한데 뭔지 모르고 있었는데 캐리어 딱 보니까 생각나네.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캐리어 딱 나오는데 눈으로 스캔했는데 다른 캐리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아이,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아이, 50원 못 맞춰드리네. 1, 2, 3 안 오나? 와, 야마토 여기서 개국딜. 까스! 아, 4연클! 컷! 자, 야마토 5개, 106업에 15,600이었고요. 야, 이걸 여기서 잡네. 그 다음에 같이 클리어하신 한성님은 몇 개인지 세죠? 하나, 둘, 셋, 16, 17, 18, 19, 20. 올! 자, 20에픽 수리검 5개 82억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 11111까지. 아유, 깔끔하네요. 자, 다음 판 가보겠습니다. 핫!